스테이크 썰 때 사용하는 나이프. 우리는 나이프가 한 가톨릭 추기경의 발명품이란 사실을 저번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같이 사용하는 포크는 어떨까요? 반대로 포크는 오히려 가톨릭 교회 때문에 사용 못할 뻔했습니다. 오늘은 포크에 대한 역사입니다. 중세 유럽 사람들은 귀족, 평민 모두 손으로 음식을 집어 먹었습니다. 빵 같은 음식은 괜찮았지만 파스타를 손으로 먹을 때는 엄청 힘들어했죠. 사실 고대 로마 때는 조리도구로서 꼬챙이 등을 사용하여 음식을 먹는 문화도 일부 있었다고 전해지지만 서로마 멸망 이후 게르만 야만족들이 유럽을 점령하면서 손으로 먹는 것으로 문화가 퇴보되었던 거죠. 그런 중세 그리스도인들이 포크를 알게 된 건 다름 아닌 십자군 전쟁 때문이었습니다. 천구십오 년 클레르몽 공의회부터 시작되어 오백여 년 가까이 지난하게 이어진 십자군 전쟁은 중세 유럽이 자신들보다 훨씬 진보한 비잔틴 문화와 아랍 문명을 접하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서로마 멸망 이후에도 동로마 제국은 포크 문화를 발전시켰고 이는 이미 아랍에도 보편화되어 있었습니다. 서유럽은 십자군 전쟁 이후 이제서야 포크를 사용하는 이방인들을 눈여겨봅니다. 십 세기 동로마 제국의 중흥기를 만든 황제 요하니스 일 세의 조카 테오파노가 신성 로마 제국의 오토 이 세 황후로 갈 때 포크가 서유럽에 다시 소개되었는데, 이렇게 전해진 포크는 십자군이 한창이던 십일, 십이 세기 베네치아 공화국을 통해 이탈리아 반도에 널리 보급됩니다. 이탈리아인들은 파스타를 뜨겁지 않게 고상하게 먹을 수 있게 된 이 발명품에 기뻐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랍에서 전달된 이 물건이 악마의 삼지창과 똑같이 생겼다며 거부하는 성직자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특히 남성이 포크를 사용하는 것은 여자들이 하는 행동이라며 크게 비난받아 이탈리아를 제외한 다른 유럽에선 쉽사리 정착되기가 어려웠습니다. 천오백삼십삼 년 이탈리아의 메디치 가문의 카타리나가 프랑스 앙리 이 세백에 시집가면서 자신의 요리사들과 모든 식탁 도구들과 함께 가져간 것을 계기로 포크는 프랑스로 가게 되지만 대중적으로 확산되기까지는 약 일 세기가 넘는 시간이 걸립니다. 일례로 루이 십사 세는 식사 때 자신은 손과 칼 외에는 다른 건 써본 적 없다며 다른 왕족들도 포크를 못 쓰게 했습니다. 포크는 결국 식탁 나이프가 발명된 리슐리외 추기경 시대보다 훨씬 뒤인 십팔 세기가 되어서야 서양 문화에 정착됩니다.
볼링, 달력, 나이프, 맥주, 초콜릿, 샴페인, 커피, 템푸라, 헬스장 덤벨, 동영상, 이젠 나아가 포크에도 숨겨져 있는 가톨릭 이야기. 이천 년 가톨릭 역사 안에서의 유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